네, 오늘은 시편 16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으로 여는 새해라는 그런 어떤 주제로 말씀을 전하였는데 오늘은 시편 16편 말씀입니다. 이 16편 말씀 표제에 보시면 다윗의 믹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표제에서 밝히는 것처럼 저자는 다윗이죠. 그리고 믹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믹담이라는 것은 황금시, 금원시 이런 뜻도 있고요. 황금과 같은 소중한 교훈시다, 아주 귀한 교훈을 주고 있는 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이 자신이 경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그 시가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교훈을 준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먼저 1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피난처를 찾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어딘가 나의 피난처, 또 피할 곳이 필요한 존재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피하나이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죠. 내가 피하나이다. 살다 보면 피할 일이 생깁니다. 아무리 평안한 삶이랄지라도 또 몇 번은 삶이 위기가 있고 그래서 피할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피할 길을 찾습니다. 그 피할 곳이 장소일 수도 있고 그 대상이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누구에게 피한다는 것, 어떤 장소로 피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든 장소이든 그곳에 대한 그 대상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피난처가 될 수 있다는 확신과 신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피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떤 곳을 피할 곳으로 선택하느냐, 여기 다른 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피할 길이 생긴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무엇을 선택하느냐? 다른 신을 선택하는 거죠. 다른 신을 나의 피난처로 삼아서 그곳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신이 무엇을 가리킵니까? 결국 우상이죠. 그래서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우상 숭배를 아주 여러 곳에서 아주 여러 번 금지 명령을 하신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10계명을 받았습니다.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는 것이 1번이었고 2번은 무엇인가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을 새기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에 대한 교육 또한 강조의 말씀을 신명기를 통해 주셨는데, 그 신명기 말씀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명령이 있다면 우상숭배 금지입니다. 신명기 12장 말씀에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다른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한 어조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셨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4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피할 길이 생겼을 때에 다른 신을 찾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다른 의지할 곳을 찾아서 그곳으로 달려가는 걸음이 있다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피해야 합니까? 다윗, 오늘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피할 길이 생겼을 때에 어디로 피하였습니까? 하나님께로죠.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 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을 8절에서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주님께로 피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거죠. 하나님이 앞에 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있다. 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을 나타내는 말씀이 이 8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8절 말씀은 다윗의 믿음을 고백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입니다. 내 앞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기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을 여기서 찾을 수 있는데, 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이죠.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코람데오라는 그런 라틴어입니다. 이 코람데오라는 말은 칼빈, 우리 장로교를 창시한 칼빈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그 종교개혁 당시에 물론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었지만 이 칼빈이 모토로 삼은 단어가 바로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앞에서라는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8절 말씀이 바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피할 길이 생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나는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주님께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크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문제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다윗에게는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에게 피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피난처를 찾아야만 하는 삶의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내 삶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삶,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피하는 사람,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사람, 1절과 같이 고백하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은 그 삶의 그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기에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께로 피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고백은 2절 말씀에 보면 나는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거죠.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여기 주라는 말이 나옵니다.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여기 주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아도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아도나이라는, 하나님을 아도나이로 가리킬 때에는 창조주, 구주, 주인이라는 그런 고백을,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주님이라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소유이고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죠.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삶에 대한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것 아닙니까? 이 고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고백은 중요합니다. 바울도 이런 비슷한 고백을 했죠. 로마서 14장 7절부터 8절 말씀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의 것이죠. 그래서 이 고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에 대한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난처로 삼아 달려가는 것입니다.
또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고백도 있습니다. 2절 다시 보시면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주님은 나의 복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로 달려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2절에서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라는 말은 하나님 외에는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나에게 좋은 것이 없다. 여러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라는 찬송가 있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송가를 작곡하신 분이 조지 베브리 쉐아라는 분입니다. 조지 베브리 쉐아. 이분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이 전도 부흥 집회를 굉장히 많이 다니면서 전 세계를 다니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2011년 102세의 나이대에 이분이 아주 큰 상을 하나 받게 되었는데 그래미 평생 공로상이라는 그 유명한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상을 102세의 나이에 수상하는 자리에서 수천 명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단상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 이분은 그 자리에서 수상 소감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갈채도 예수님과는 바꿀 수 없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유튜브에 이분 이름을 검색하면 이분이 했던 그 찬양, 또 집회에서 했던 찬양, 많은 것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좋은 것이 없다. 이 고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좋은 것이 하나라도 눈에 보인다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시선이 주님께만 고정되어 있는 사람이 주님께로 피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세 번째 고백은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진 사람이 여호와께로 피할 수 있는 것이죠. 6절 말씀에도 보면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 아닙니까? 다윗은 자신이 비록 왕이지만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이 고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로 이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것이죠. 나의 주님, 나의 복, 나의 산업과 잔의 소득이신 주님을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 고백이 항상 다윗에게 있기 때문에 피할 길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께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다윗처럼 주께로 피하나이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까요? 오늘 본문이 그 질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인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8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예전에 미국 스포츠 이 전문 TV인 ESPN이라는 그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서 우리 한국 투수 류현진 선수가 지금은 조금 부상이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류현진 선수가 미국 야구계의 주목을 받을 당시에 이 류현진 특집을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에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류현진은 어떻게 자신을 메이저리그 최고 투수로 만들었나? 이런 질문을 던지고 이제 이 인터뷰를 하는데, 그 첫 번째 그 비결 성공이 재기에 성공했기 때문이다, 이런 답이었습니다. 류현진은 어떻게 자신을 메이저리그 최고 투수로 만들었나? 재기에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부상이 있고 어깨를 수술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기에 이런 투수가 되었다, 그런 내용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이 대답보다 조금 더 우리에게 와닿는 대답은 그 류현진 선수의 공을 받았던 그 전담 포수가 있었습니다. 그 전담 포수가 앨리스라는 포수였는데, 이분은 류현진 선수의 그 성공 비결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전혀 흔들리는 경우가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포수 입장에서 투수의 공을 받으면서 그 포수가 투수를 바라볼 때에, 아, 저 투수는 흔들리는 경우가 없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성공 비결이다, 이렇게 인터뷰에 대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부상을 당할 때도 있고 경기 중 위기를 맞을 때도 있었지만 흔들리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를 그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할 수 있는 비결로 그 포수가 답을 했던 것이죠.
우리 인생에서 흔들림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내려면 위기를 맞을 때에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 피할 일을 만나면서 우리 삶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의 그 문제 속에서 마음이 약해지기도 하고 누구를 탓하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 삶이 될 때에 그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문제 앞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로는 흔들 수밖에 없죠. 우리 연약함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오늘 다윗처럼 주님께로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붙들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실 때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견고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바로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에게는 어떤 은혜가 주어지느냐? 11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여기 생명의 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생명의 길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거죠. 10절 말씀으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멸망시키지 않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아무리 큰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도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을, 그리고 그 믿음의 걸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초대교회 한 이야기입니다. 교부 시대, 초대교회 교부 중에 굉장히 유명한 크리소스톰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크리소스톰이 이 핍박을 받아서 귀양살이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길을 떠나기 직전에 이 크리소스톰이 한 설교가 있는데 그 설교가 지금도 큰 감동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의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길, 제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음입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기 때문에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쫓겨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땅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소유를 빼앗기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다 빼앗겨도 나의 진정한 소유는 하늘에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나를 산으로 몰아내면 저는 엘리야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구덩이에 던지면 저는 예레미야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바다에 던지면 저는 요나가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돌로 치면 저는 스데반이 될 것입니다. 저들이 나를 매로 치면 저는 사도 바울이 될 것입니다. 저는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설교를 하고 고난의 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위기에 빠뜨리는 많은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피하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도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지 사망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신앙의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 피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께 피하는 삶에는 어떤 축복이 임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된다. 9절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9절에서 기쁘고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기쁘고라는 단어를 원어의 기준에서 설명하면 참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참을 수 없는 기쁨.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은 참을 수 없는 기쁨이 주어지는 거죠. 11절에도 보시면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한 일이죠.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에게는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하신 분들 중에 이 바이올린 연주자 정요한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탈북 연주자시죠. 이분은 평양음악대학 교수로 재직하던 당시에 2009년도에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탈북한 분입니다. 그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간증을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분이 교환 교수로 동유럽에 갔을 때에 그 유럽인 교수로부터 교회에 한번 같이 가자라는 권유를 받고 굉장히 갈등하다가 그분과 함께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가서 그 찬송을 부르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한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가정사에 대해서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그 유학 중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죠. 나의 할아버지는 장로님이셨습니다. 어릴 때 무릎에 앉혀놓고 기도하시던 할아버지는 핍박을 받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처음으로 교회에 나간 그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만난 것이죠. 그 어릴 때 할아버지의 찬송 소리를 그 교환 교수로 간 그곳에서 한 번 드린 예배를 통하여 그 찬송의 은혜를 받고 그 모든 과거 생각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그는 고백합니다. 찬송과 선율이 들리면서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세상에 태어나 그렇게 감동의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 기쁨을 잊을 수 없어 교회에 나갔습니다. 얼마 후에 그의 또 교회에 다니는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었고, 그래서 북한 대사관에서 눈치를 채고 북송될 위험에 처했을 때에 결국 그는 이 탈북을 결심하고 우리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에 있는 탈북자 피아니스트와 결혼해서 함께 가정을 이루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우리 교회에서 오셨던 것처럼 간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북한에 있을 때 김정일 음악단 단장, 교수 등 직함이 많았지만 남한에 온 뒤 제일 귀하고 소중한 직함은 집사입니다. 처음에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귀에 거슬렸습니다. 무엇이든지 명령하는 북한처럼 기뻐하라는 명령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회개를 시작하니 감사가 나왔고 그리고 기쁨이 넘쳤습니다. 이런 고백을 그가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삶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것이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어려운 형편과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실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고백을 드릴 때에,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을 때에 그 삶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도록 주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이 주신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복이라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편 16편 말씀을 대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예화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신학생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에 들어가서 수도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행동에 회의가 드는 거죠. 아, 내가 내 행동이 올바른 것인가? 왜 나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까? 그런 해답을 찾기 위해서 유명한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랍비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물이 가득 들어있는 그릇을 주면서 한 방울도 흘리지 말고 마을 한 바퀴를 돌고 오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이 신학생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짓긴 했지만 그러나 그 물이 든 그릇을 들고 마을을 돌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물이 든 그릇을 돌고 마을을 한 바퀴 돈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매우 힘든 일이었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마을을 한 바퀴 돌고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묻습니다. 물이 가득 든 그릇을 들고 마을을 도는 동안 몇 번이나 하나님을 생각했습니까? 그러자 그 신학생은 얼굴을 붉히며 대답합니다. 사실 물이 넘쳐 흐를까 조심하느라 하나님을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랍비가 대답합니다. 물이 든 그릇 하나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당신을 사로잡지 않았는가? 그만큼 세상에는 우리의 정신을 빼앗아 버리는 많은 일들이 있다네. 당신이 이것을 기억한다면 앞으로 좋은 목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믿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귀한 교훈을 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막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이 든 그릇 하나, 그거 물 한 방울 흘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문제, 내 생각을 파고 들어오는 문제, 내 마음의 중심을 치고 들어오는 그 문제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 문제에 쌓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수없이 많은 피할 일을 만나면서 그 문제에 집중하느라 정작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을 놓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쉬운 일 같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이 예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앞에 선 우리 모두가 결단해야 할 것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주님께로 달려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달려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 1월 달입니다. 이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가시렵니까? 12월 달까지 달려갈 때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주님의 역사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